예, 반갑습니다. 전번 시간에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번 시간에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촬영이 조금 삭제되어서 오늘 제가 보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람과 사람은 우리 전번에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만은 사람과 사람은 서로 말로서 그리고 글로서 이렇게 서로가 전달을 합니다. 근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4차원 세계에 있는 영혼이나 그리고 불보살님 여러 등등은 우리가 마음으로 통한다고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염불 내용을 모르고 소리만 익혀서 이렇게 염불을 하게 되면 우리가 모처럼 우리의 나쁜 업장을 소멸하고 좋은 업장을 쌓아서 다음 생을 준비하기 위하여, 아니면 더 큰 목적은 부처가 불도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머리를 깎고 수행을 하는 그런 마당에서 오히려 업을, 더 나쁜 업을 짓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갚던 가시면 천도제를 올려주고 49제를 올려주고 하면서도 내가 업장을 소멸하고 상대 영혼의 성불을 위하는 그런 수행이라면 이 염불 뜻을 알고 마음을 실어서 염불하는 것이 우리 스님들의 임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전번 시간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참선 제불자 기주복식 가예 단장 내 삼보지 자존 청일성지 묘법 청리항력 당부정난 합장유한 전심 서보 전진 지단지는 옴예이의 배로잔나야 사바옴 예이의 배로잔나야 사바옴 예이의 배로잔나야 사바 천리만허공 기도 정망도 정망 삼업투성 삼보래 성범 동해 법왕구 대성 일로왕 보살 살 일보정부동내향순간 기도하려나 입실 대검서 건박복미려 계몬 견서가 삼삼내무상 유희 법왕고.
가지 성상날 위명도 유정 인입정단 이경금당내봉 삼보부 삼보자 삼신정가 오교 영문 삼면십성지존 사가이성지정 여등기례 법회등무향연사 삼보진안봉경일심이신례 하유보래지계 대중수원 부하 보래삼보 보래 시방 일체불 사례영가 소파 보래 시방 일체법 오교 삼장 법장 보래 시방 일체성 보살영가 성문서 불성노중무예상 예불부동본래경 무명무정전일체 진정심심감리도 수연상 일중일체 타중인 일체일체 타중인 일미진중암시방 일체진중여교시 무념문급일령 일념전시 무량도 조세집세 오상도 객물양난 객불성 개발심시 변경가 성사조관상가 이사명연 공자실보연인격 영인내연 삼재중건출여의 불자의 호인생하여 중생수기도계의 소연자상문적 관심감상일부등 오연성보자여의 기가수분독자라 밀다가니 무진도 정법계 실보적 공자실제 중도상 고래부동명이 제불 원경 필경 아양 금일에 미모 심상시 금일당영 가강영가 상내성불접수장법까지 김무숙야이면 원이 소요이치자 하유안자지계 대중수원 후하 아금먹교설하연 다가진수열자전 유언불자 자제자 연심제청 영금은 옴마니 음다리 옴몸사바 옴마니 군다리 옴몸사바 옴마니 음다리 옴몸사바 백초 임중일미진 조주상근기천인 팽장석정강심수 원사망여 불고려 원사곤 불고려 원사재려 불고려. 여기까지 관욕 부분을 마쳤습니다. 그럼 다시 처음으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추록 참선 앞에 욕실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욕실방은 뭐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병풍이나 이런 족자에 글을 써서 욕실방 옆에 붙여서 그거로 대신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우리가 소를 읽어서 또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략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요즘은 조금 빨리 끝나는 그런 추세로 가기 때문에 주로 욕실방은 생략하는 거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추록 참선, 욕실방을 이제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때 위패와 위패를 밖으로 나와서 다른 한 스님이 위패를 밖으로 내어서 법주를 바라보도록 위패를 적당한 상위에나 단위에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밖으로 출옥 참선은 밖으로 나오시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단진언은 부처님이 목욕을 하고 나오면 우리 영가들도 좀 이렇게 다시 이제 뭐 정신을 차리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부처님이 계신 곳이 저기입니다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뭐 내용이 있습니다만, 주로 이 의식이 만들어질 때는 대련관욕은 법당 밖에서 해가지고 법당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법당 밖에 팽푼을 쳐놓고 있다고 우리가 보고, 또 우리가 법당 안에서 해도 바깥에서 하고 들어온다라고 보고 부처님 법궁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것이 지단진언입니다. 부처님 계신 곳이 저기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법당 안에서 만약에 우리가 했을 때는 그냥 부처님을 향해서 손으로 이렇게 가리킨다는 그런 것이 지단, 단을 가리키는, 손가락으로 단을 가리키는 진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부처님 계신 곳으로 이제 가야 되니까, 지금까지는 대성일왕 보살님의 정명 아래 관욕이 정해졌으니까 이제 대성일왕 보살에게 인사하는 것입니다. 이행천리 만우고 천리 가는 길은 허공에 가득한데 기도 정망 도정방, 미운정 고운정 망상심에서 벗어나면은 바로 거기가 정방인데, 삼업투성 삼보래, 이거는 삼업을 모두 깨끗이 하고 삼보에게 예를 올리며 삼업을 던져버린다 이거지. 삼업을 다 벗어버리고 투성 삼보님께 예를 올리면 성범동의 법안군, 성인과 범부가 함께, 성인과 범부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함께하여 법안궁을 이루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대련관욕을 관욕하는 게 삼업을 깨끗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업을 투성 삼보래 삼업을 다 소진 던져버리고 삼보님께 예를 올리면 이런 뜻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무 대성 일왕 보살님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중계 일보 정부등 내양수운간 한 발자국도 걸음이 없는데 이미 저 구름 사이에 하고 있구나. 이것은 우리 영혼들은 시 공간을 초월해서 간다 그런 뜻입니다. 기도 아련화, 이미 아련화는 극락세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미 극락세계에 왔으니 입실예금선, 아련하는 부처님이 계시는 그런 곳, 또 극락세계, 뭐 우리가 정말 피안의 어떤 나라, 이런 것을 가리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그런 부처님 계시고 이 자리가 극락의 국토에 이미 왔으니 이르렀으니 입실예금선, 안으로 들어가셔서 금선 부처님께 예를 올리십시오. 영가에게 일러주는 것입니다. 금박공미령 계문견석가, 예, 금박 바깥에 보통 옛날 우리 집에는 집에 문을 열기 전에 밖에 발을 쳐놨습니다. 그 발을 거니까 미륵 부처님을 배웠고, 그 다음에 문을 여니까 계문견석가, 문을 여니까 안에 석가모님을 뵙습니다. 삼삼내무상, 삼삼은 불법성 삼보에게 의해서 세 번씩 아홉 번 절하는 겁니다. 삼삼내무상, 예를 올리니, 위없는 예를 올리니 위에 법안구 올리고, 삼상내무상 위없는 예를 올리고 유해 법안궁, 법안궁에서 즐기십시오, 이런 겁니다. 가지예생, 가지예생은 삼보는 삼보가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래시방 일체불 일체법 일체성에게 삼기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옮깁니다. 자, 법성게를 하면서 이제 이동을 해서 제불 대원계, 모든 부처님의 대원경지는 필경문에 필경에 안밖에 없습니다. 이런 뜻. 아양 금일에 아양, 아양이라는 것은 아버지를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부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처님을 금일에 만나니 미목정상시, 미목 눈가에 웃음이 이렇게 깃든다. 영가의 즐거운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일영가 자리에 앉으소서. 아금어교 설라연 다가진수 열자전 이럽니다. 나는 지금 이 의식과 절도에 맞추어서 이 연회를 만들고 다가진수를 열자전, 음식의 여러 가지 다가의 음식을 열을 지어서 쭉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유언불자 불자들이시여 차례차례로 자리에 앉아서서 전심제청 영검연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수위 앉아지는 옴마니 군다리 훔사바 하고 나서 백초 임중 일미신, 이거는 이제 영가에게 올리는 닭입니다. 100가지 물로서 한 새로운 맛을 만들었습니다. 이 차는 조주상근 기치는 조주스님께서 항상 모든 천인이라는 것은 모든 많은 사람들에게 항상 권했던 그런 차입니다. 평장석정 강심 차인 평장석정 강심수, 돌솥에다가 깨끗한 돌솥에다가 강 가운데에 물을 달였으니, 옛날에 중국에는 강 가운데서 솟아나는 물이 가장 차를 끓이는데 아름다운 물이다 이렇게 했는 것 같습니다. 강심수, 아주 맑은 수를 돌솥에다 끓여서 조주스님이 쓰던 그 차와 같습니다. 원사망령 홀고용 원어입니다. 망령들이시여 고통에서 쉬소서. 모든 재령이어서 고운 외로운 혼이시여, 그리고 원사 재령 모든 영들이시여서 괴로운 고통을 쉬게 하소서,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보공양지는 옴 아은아 삼바바 바라훔. 자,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는 대령 관욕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전점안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조전점안은 저승세계에서 쓸 수 있는 돈을 부처님 법식에 점안을 해서 지장보살님을 통해서 보내드리는 그런 의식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복과 덕은 지어서 받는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의 가족들의 지역한 정성으로 복을 지어서 저승에 쓸 수 있는 돈을 만들어서 지장보살님을 통해서 위신력으로 영가에게 복과 덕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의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짚어보고 그 다음에 부처님 불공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전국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어려운 시기이겠지만 여러분 잘 견디시고, 또 이런 날이 좀 잠잠해지면 소승의 절에서 우리 유튜브 가족들을 한번 모아서 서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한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